샬롬 할렐루야. 히브리어 단어 묵상 여든아홉 번째. 하나님을 두려워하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시편 십구 편 구 절. 나는 최근 우즈베키스탄의 한 목회자가 히브리서 십 장 삼십사 절을 설교했는데 아무도 그의 설교를 듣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읽었다. 아무도 참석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듣지 않은 것이다. 그 교회의 성도들은 체포될 것이 두려워 예배에 참석할 수 없었다. 그러나 목회자는 설교하도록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한 사람, 즉 자신이라는 회중에게 설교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설교자로 부르셨거나 말씀을 가르치도록 부르셨다면 회중이 있든 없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 당신은 어떤 명백한 방법으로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기쁨을 위해 설교하거나 가르칠 것이다. 내 블로그 통계에는 전 세계 이백여 개국의 사람들이 열어본 것이 표시되지만 나는 매일 이런 생각으로 연구에 임한다. 나는 절대 이 글을 올리지 않을 거야. 하지만 내가 쓴 글을 읽고 나면 올리기 버튼을 누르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 아무도 읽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으로 이 작은 연구를 진행하면 다른 사람의 기분을 상하게 할 염려 없이 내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다. 신앙 때문에 체포되어 박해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 등 다양한 종류의 두려움이 있다. 이 연구에서는 특정한 종류의 두려움, 즉 여호와에 대한 두려움에 초점을 맞추려고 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내가 여러 차례 다룬 주제지만 나 자신이라는 회중이 있다는 일반적인 가정에 그렇게 했다. 내가 이 연구를 하는 것은 인터넷에서 내 연구를 읽고 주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싶어하는 누군가의 질문에 대한 답변이다. 나는 개인적으로 시편 십구 편 구 절에 나오는 두려움이 불행한 번역이라고 생각한다.
이는 영어에서 두려움이라는 단어가 지난 오백 년 동안 진화 과정을 거쳤기 때문이다. 진화에 대해 말하면 천팔백칠십이 년에 출판된 저서 인간과 동물의 감정 표현을 통해 공포라는 단어의 현대적 정의를 확립하는 데 도움을 준 찰스 다윈이다. 그 이전인 십구 세기 초까지만 해도 영어에서 공포의 정의는 감지된 위협에서 대한 감정적 반응으로 협의적 의미였다. 따라서 십구 세기와 이십 세기를 거쳐 이십일 세기에 이르기까지 그리스도인들은 주로 주님을 경외함이라는 문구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협이 된다는 생각을 전달하는 것으로 간주했다. 찰스 다윈은 그의 이론부터 그의 정의로 인해 기독교를 더 많이 손상시킨 것 같다. 더욱이 두려움을 의미하는 고대 영어 단어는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는 사건을 의미하는 공포이다. 킹 제임스 성경 당시 영어에서 두려움이라는 의미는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는 사건과 무서운 사건의 조합이었다. 교회가 교인들을 통제하기 위해 두려움에 크게 의존했기 때문에 영어 번역가들은 두려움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 야라에 대한 적절한 번역임을 발견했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두려움을 위험이나 지각된 위험에 대한 감정적 반응으로 이해하며 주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위협이나 위, 위험이나 위협으로, 즉 우리가 죄를 지으면 우리를 벌하실 심판자로 보는 것을 의미한다. 그 결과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상처를 줄까 두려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번개를 두려워하여 죄를 피하는 경향이 있다. 다행스럽게도 많은 현대 번역에서는 두려움이라는 단어보다는 명예나 존경이라는 단어를 선호하는데 이는 히브리어 단어 야라와 더 가까운 뜻이다. 그래도 히브리어 야라를 영어 한 단어로 적절하게 번역할 수는 없다. 야라의 의미를 탐구해보자. 철자, 요드, 레쉬, 알레프이다. 첫째, 요드는 손을 의미하는 단어이며 하나님의 완전한 능력을 나타낸다. 앞선 연구에서 언급했듯이 고대에는 심장이 손바닥에 있다고 믿었고 손은 신체 중 가장 많이 보는 부분이다. 또한 야라는 고대 아카드어의 뿌리를 두고 있다. 셈족 어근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손을 잡는 것을 의미했다. 그것은 전투에 임할 수 있는 그분의 힘을 받아들인다는 의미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마음을 받아들인다는 의미이다. 둘째, 레시는 머리, 즉 지도력 또는 권위를 나타낸다. 따라서 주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지도력, 머리 대신 권위를 받아들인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마지막 문자 알레프는 하나님과의 연합과 하나됨을 나타낸다. 따라서 야라에 내포된 의미인 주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그분의 능력과 사랑, 그리고 그분의 마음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분의 손이 우리에게 머물도록 하고 그분의 권위에 우리 자신을 복종시키고 그분과 하나가 되는 것이다. 이제 야라에 맞는 영어 단어를 찾으려면 이십일 세기에 사용하는 영광, 존경, 경외라는 단어가 두려움보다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되지 않는가. 그러나 이전에 논의한 부드러움이라는 단어에는 셈어 어근의 야라의 추가적인 요소가 있다. 나는 아시리아 어머니들의 아들의 이름을 손바닥에 문신으로 새긴 데서 유래했다. 이 관습은 아들에 대한 명예, 존경, 사랑뿐만 아니라 다른 의미도 있다. 아시리아의 한 어머니는 아들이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 전쟁에 나간다는 사실을 알았다. 어머니는 아들이 싸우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안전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어머니에게는 위협이 없지만 그 위협은 아들에게 있었고 어머니의 두려움은 자신의 안전이 아니라 아들의 안전에 대한 것이었다. 그렇다. 야라는 두려워하거나 위협을 느끼는 것을 의미할 수 있지만 우리에 대한 위협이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위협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 그분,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께 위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을 의미한다. 하나님을 해칠 수 있는 것은 한 가지, 우리가 그분에 대한 사랑을 배반하고 그분의 사랑을 남용하여 그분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다. 이러한 이해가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벌하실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죄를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상처를 드릴까봐 두려워서 죄를 피한다.
그런데 시편 십구 절 구 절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즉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깨끗하다라고 말한다. 깨끗하다는 타하르로서 정화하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하나님의 마음에 상처를 입히는 것에 대한 두려움은 하나님을 섬기고 죄를 피하려는 우리의 모든 동기를 정화시켜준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다. 아멘.